글로벌이야.
저 이것 때문에 독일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네. 일단 먼저 가세요. 네. 다다다다다다다 뚜두두두두두두 이거 효과음 들어가면 웃겠다잉. 씨, 왔네. 갔다. 에헤이, 놓쳤다. 어머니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똑바로 해라.
일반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nagoya到着です。右側降車側に続いて左側乗車が開きます。両側開
맞나 보다, 맞나 보다.
오오오. 나가고 타고 이러다가 여자한테 물어보면 되나? Sorry? 응. 날 삐낀 줄 아나 보네. <laughs> 물어보는 건데 삐낀 줄 알아봐. 아, 그래. 저거 잠깐만 내가 한번 또 물어봐 볼게. 아, 저기 가서 물어. Sorry? Where is big camera? 예. 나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진짜 얘기하는데 감독님 한번 바디랭귀지 가지고 <laughs> 이틀 동안 버틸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 예? 이거 하나 가지고, 어? 그것도 뭐 구글 번역기 하나 가지고. 전자상가 이름이 빅카메라? 뭐라고? Big?
카메라.
Big camera big?
네. 아, 10층이네. 카메라.
R5 배터리.
あ、ないです。
아, 주문해야지 온대요.
아,
오늘 주문하면 내일 오나요?
Next day. あ、no, no, no, no. It takes a half a years.
Half year?
Yes.
와, 6개월 89,000엔.
응?
18만 9,000원.
이게 뭐 하는데? 아, 빨리 밥 먹고 싶네. 아, 괜찮네.
왜 우비 아닌 거야?
아까 너무 너무 더워.
쌍남자 지금 의견이 아닙니다.
와, 저거 뭐야? Beer. 잠깐만, 한 잔 먹고 갈까? 야, 한 잔 먹고 가자. 들어가는 거지. 카드 되나? Speaking.
ああ、オッケーオッケー。
먼저 first beer. ビールビールビールビール。
ライスの量どうされますか？
양, 밥 양.
いっぱいです。
いっぱい。 <laughs> ハンバーグは3 3つ。
三つ、三つ。
Side menu. 焼き鳥焼き鳥。
あ、焼き鳥。どれだ？
아,
鳥。
빨리 오세요. 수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Oh yeah, right. I want to stay, yeah.
You want Your reserve is one bedroom, okay?
Two bedroom.
No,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One room is two bed.
No, one bed.
Only one bed?
One room, one bed.
Two.
일단
Double bed is one bed, okay?
No. Twin bed.
하루 48km 몰라?
3일 48.
아니 하루 48km 몰라? 전설에?
누가요?
윤혁이 하루 48km였었어.
내가 맛있겠다.
일단 맥주 4개 먼저 시켜요.
나와베로.
이거 뭐 먹어?
수고하세요. 번역기 돌려줘 아니면 그냥 할래?
남아비로.
그지 나마비로 미츠.
2, 3.
가바라 히토츠 난코츠 세세리. 그다음 더 시키실 거 있어요?
아, 일단 먹어.
일단 이렇게 시키고 what is this?
와, 나왔다.
술안주다.
잘생겨 보인다.
좀 자리 바꿔 앉을까?
이거 맛이야.
나 이거 이것도 있고.
이거 드신 거예요? 다 안 드세요?
넌 안 되잖아.
아, 계단, 씨. 계단 짜다가 계단 쩌네. 와, 김창 운동했다고 두 칸씩 걷네. 어? 야, 두 칸씩 걷네. 어? 나도 두 칸씩. 식었다는 기분.
와, 날씨 미쳤다.
이거 아니야?
이건가 본데 느낌이? 이거네. 올라오셨어.
아, 여기 맞네. 무슨 약간
돌아다니지 말고. 뭘 찍어?
병원 좀 찍어줘야죠. 어디 계시냐고요?
저 사러 왔어.
어디?
몰라. 살 때 찾고 있어 지금. 내려가자.
확실히 비 오고 나서 아주 그냥 맑네요. 무슨 배터리?
카메라 배터리를 안 가져왔다고? 알았어, 빨리 갔다 와. 알았어.
왔다 갔다 하려니까 피곤하다.
어떡해. 우리 잘못인데.
인스타.
綺麗です。
綺麗です。
감사합니다。嬉しい。
아 진짜 오케이. 아 진짜 오케이. 綺麗です。
嬉しい、감사합니다。
綺麗です。 Famous actor. Famous actor. You.
えー。
고아라네? 고 고아라.
네, 고아라.
えー。そうかな。
비슷하지?
네.
Same. Same, same. 응.
좋아.
수지.
수지.
コアラと似ている。
コアラと似ている。
綺麗。
綺麗、かわいい。日本語いっぱいのいっぱいの。 비슷하게 생겼다. 怖いの。
コアラと似てる。
무조건 해외여행 나가면 구글 가지고 무조건 된다는 거.
그 구글 홍보하시는 건가요?
아니, 홍보는 아닌데.
광고들로.
私たちの宿泊施設は久屋大通駅の近くです。
시각거든.
何の魚か分かんなくて。 하고 저기 방송사 분들이 일본
야, 연어 엄청 빨리 했다.
금방 한다고.
그래, 그래, 잘했어. 덜도 다 잡았네. 진짜 옆라인이 고아라다.
맞죠? 고아리 닮았죠?
どういう形でこうお参りしちゃいますね。
はい、お願いします。こんな感じでメイクがね、綺麗にの。
파우더를 좀 약간 해야. 오케이. 요 코 끝과 이 눈 중간 볼의 사이 정도. 여기에다가 그거 해주면 되잖아요. 뽕뽕뽕뽕.
と思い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それでは、バイバイ。
빠이빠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ゃあサムネの撮影を。
오늘 저녁은 뭐 드실까요? 어제 웬만한
저는 조금 들이키고서 먹으려고요.